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모컨. 지금 오에스 컨설턴트가 나온 새로운 학교 모형은 본관입니다. 본관. 지금 처음 했던 친구는 체육관, 청학관을 다시 rebranding 한 거고, 그리고 어, 행쇼건설은 이제 뒤에 별관을 한 거고, 지금 여기서 오에스 컨설턴트는 본관을 다시 새로운 오산중학교 교육환경 개선 어, 결과물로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발표가 준비됐으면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에스 컨설턴트의 디자이너 김승진입니다. 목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회사 소개, 사업 개요, 기존 학교 분석, 신규 학교 개요, 신규 학교 제안, 신규 학교 효과, 그리고 제작 후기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회사 소개를 하겠습니다. 회사명은 오에스 컨설턴트입니다. 조직도는, 아, 조직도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회사 비전은 튼튼한 건물과 고객 우선 건물과 친환경적 건물을 생각하는 미래를 설계하는 기업입니다. 일단 기존 건물 분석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노후된 건물 및 딱딱한 디자인에 별관 및 체육관, 본관이 나누어져 있어 학생들의 이동이 불편합니다. 그리고 높낮이가 다른 계단으로 인해 이동이 불편하고 외곽 학생들의 화장실 이용이 불편합니다. 그리고 탈의실이 일 층에 두 개, 이 층에 한 개밖에 없어서 환복, 아, 환복할 때 매우 불편하고요. 교, 교실 천장 및 벽에 균열이 생김으로 학생들에게 불안함을 초래합니다. 다음으로 신규 건물 개요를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이 층은 삼, 삼 학년 반과 현재 분리되어 있는 별관이 있습니다. 일 층은 일 학년 반 및 이 학년 반과 지하 일 층에는 매점 및 휴식시설, 지하 이 층에는 학교 운동시설과 지하 삼 층에는 학교 지하 주차장입니다.
신규 건물 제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본관과 별관이 합쳐져 학생들이 이동이 편합니다. 학교 내 지하 주차장이 생김으로 학생들의 안전과 차량 보호가 가능합니다. 학교 내 운동시설이 생김으로 우천 시에도 체육활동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운동기구들로 학생들의 건강과 다양한 운동이 체험 가능합니다. 규격에 맞는 계단으로 학생들의 이동과 학생들의 이동이 안전해집니다. 태양 전, 태양 전지판이 전기를 생산해 전기료를 정합, 전기료 절감이 됩니다. 연못이 있어 학생들이 생태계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층 앞쪽에 다리가 있어 학생들이 이동이 편합니다. 수조 탱크의 빗물을 모아 연못 등의 물 사용으로 수도세가 절감됩니다. 다음으로 신규 건물 효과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친환경적으로 설계되어 학생들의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태양열 판으로 인해 전기료가 절감이 됩니다. 기존에 분리된 본관과 별관이 합쳐져 학생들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학교를 새로 지음으로 각 층마다 탈의실을 만들어 이용이 편리합니다. 신설 학교이므로 벽의 균열 및 천장 갈라짐 현상이 없어 불안함을 초래하지 않습니다. 계단의 높낮이가 같아져 기존 건물에 비해 학생들의 이동이 안전해집니다. 지하에 수영장 및 각종 편의시설이 구비되어 학생들에게 더 많은 편의를 줍니다. 다음으로는 제작 후기입니다. 우리 뉴 오산중학교 프로젝트를 하면서 현재 학교의 문제점과 장점 그리고 용도를 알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며 새로운 학교를 제작하면서 새, 학교에 새로 생기면 좋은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에 따른 문제점을 찾고 구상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어 좋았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기 전에 잠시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질문하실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의응답 받겠습니다.
질의응답 먼저 할게요. 그 왜 굳이 건물의 모양을 디귿자 모양으로 했어요?
아, 디귿자는 아니고 C자인데요. 우선 C자를 하게 되면 학생들의 이동이 좀 편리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아무래도 이렇게 끊겨 끊겨 있는 일자형이나 아니면 뭐 다른 형들보다는 C자로 만들어서 중간에 이런 식으로 다리를 놓고 학생들이 편안하게 네모, 네모난 형식으로 이동을 한다면 훨씬 더 이동이 편리하고 또 그 C자를 함으로써 그 각 층마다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중간에 있는 연못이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나무 같은 걸 좀 보면서 좀 휴식을 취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C자로 했습니다.
네.
네, 다른 분 혹시 있으십니까?
인체공학적 디자인이 뭘, 뭐가 인체공학적 디자인?
어, 인체공학적 디자인을 설명을 드리자면, 어, 솔직히 겉면보다는 실내를 생각을 했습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은 아무래도 교실은 학생들이 주로 사용을 하고 또 학생들이 많이 쓰기 때문에 그 실내를 좀 인체공학적으로 아이들이 편한 쪽으로 만들면 학생들의 좀 공부할 때 불편함이라던가 아니면 좀 이렇게 뭐 이렇게 힘든 점 같은 것들을 좀 이렇게 많이 덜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아니, 교실 인체공학 디자인 예를 들면 어떤 거예요?
어, 의자라던가 아니면 책상 높낮이 같은 걸 수월하게 이제 할 수 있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그런 의자들을 좀 배치를 해주고 또 이렇게 교실 그 책상을 이제 요즘 선생님들께서 모둠 수업을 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그 모둠 수업을 할 때 이 책상 옮기기가 좀 불편해서 뭐 이렇게 고정을 풀었다가 했다가 할 수 있는 뭐 그런 책상이라던가 뭐 학용품이나 그런 쪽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네, 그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 질문할게요.
네.
어, 지금 시작할 때 음, 사회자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고 우리가 수업 전에도 어, 여기 아까 이 학생 편의주의 팀하고 그 오에스 컨설턴트 팀하고 여기는 체육관을 특화해서 만들기로 또 여기는 본관을 특화해서 만드는 걸로 어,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네. 네.
또 지금 시작할 때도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저 학생 편의주의는 체육관, 청학관만을 집중해서 체육시설로 만들었는데 여기 오에스 컨설턴트 팀은 이 본관 건물 내에 어, 체육관, 수영장까지 지금 다 또 만들었어요.
네.
어, 그러면 여기도 지금 수영장도 있고 체육관도 있는데 이 팀하고는 협의가 전혀 없이 우리 학교 이 청학관 이 건물 자체는 무시하고 어, 그냥 이 여- 본관 자체 내에다가 어, 체육시설까지 다 포함시키는 그런 계획으로 변경이 된 겁니까?
아, 네.
아, 그건 아니고요. 저희는 이제 처음에 만들려고 했을 때 본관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새로 리메이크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마인크래프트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었잖아요. 마인크래프트 프로그램을 진행했을 때도 저희는 새로 만들었었고, 또 저희는 본관동을 이렇게 따로 하려는 게 아니었고, 저희는 이제 새로 아예 학교를 만드는 팀이었기 때문에, 네, 그 부분은, 네.
아, 그러니까 이, 이 청학관하고 이렇게 따로 여기는 청학관, 여기는 본관 이런 개념으로 한 것이 아니고 이것도 학교 전체를 리모델링한 그런 곳으로 바꿨다 그런 얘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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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미안하다 주영아. 말을 잘못했다.
괜찮아요. 혹시 뭐 다른 뭐 학생분들이나 네.
그 C자형으로 건물을 배치를 하고 그 안쪽 공간의 활용은 어떤 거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안쪽 공원 같은 아 안쪽 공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이제 연못이라던가 좀 생태 체험을 위주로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희 학교가 회단, 화단, 화단이 있긴 있지만 학생들이 이렇게 뭘 들어가서 이렇게 볼 수 있다던가 그런 점이 없기 때문에 뭐 학생들이 이렇게 자연을 직접적으로 체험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관찰을 한다던가 그런 것들을 좀 과학 시간이라던가 아니면 뭐 이렇게 뭐 노는 시간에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제 연못이나 아니면 생태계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쓰려고 합니다.
이렇게 설계하면서 저 뒤쪽 그 학교 마크 있는 쪽에 교실에 있는 아이들이 좀 답답함을 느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안 해봤어요? 앞에가 막혀 있으니까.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는 그냥 아무래도 이제 가운데 이제 나무라던가 그런 게 있으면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고려를 안 했습니다.
예, 예.
네, 다른 분 혹시 더 있으신가요? 네, 없으시면 이상으로 저희 오에스 컨설턴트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하신 오에스 컨설턴트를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두, 어, 발표가 끝났는데요. 이제 심사위원 선생님들께서, 어, 심사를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은, 학생들은 기술실로 이동하셔서 진로 수업을 잠깐 받겠습니다. 받은 뒤에 삼십 분 정도 받을 거거든요. 받은 뒤에 여기에 다시 돌아와서 시상식을 하고요. 시상식을 할 겁니다. 시상식을 하고요. 그리고 단체 사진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피자 먹겠습니다.
와.
아셨죠? 자, 학생 여러분들은 기술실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